오리들은 물을 아주 좋아한다. 그래서 매일 아침 연못에 있는 지하수를 틀어서 오리들에게 깨끗한 수영장을 만들어준다. 처음에는 땅을 파서 만든 인공풀장에다 물을 받아줬는데 너무 크다 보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단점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두 개의 고무다라이에다 물을 받아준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있음으로 해서 오리들의 삶의 질에는 큰 차이가 있다. 시간이 지나자 오리들은 서열순으로 수영장을 사용하기 시작한다. 야생 청둥오리들은 5에서 7월 사이에 산란을 하는데 사람들이 키우는 청둥오리는 산란의 시기가 정해져 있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요즘 오시 형제들은 틈만 나면 미녀 오리들과 교미를 한다. 교미를 한다는 것은 알을 낳는다는 것이고 덕분에 그 비싼 오리 알을 요즘 맛있게 먹고 있다. 오시 형제와 쪽수를 맞춰주려고 미녀 오리 4마리를 데리고 왔는데 가만히 관찰해보면 자기 짝이 있는 것 같진 않다. 그래서 오시 형제들과 미녀 오리들은 난교에 가까운 문란한 성생활을 즐기고 있다. 하지만 내 입장에서는 별 상관이 없다. 오리 알만 많이 낳아주면 되니까. 모두가 물놀이 하고 있는 지금 미녀 오리 한 마리가 산란을 하려고 쪼그려 앉아있다. 농장에 있는 청둥오리들은 거위나 닭들과 달리 산란 장소가 정해져 있지 않고 아무데서나 알을 낳는다. 이는 닭과 거위들에 비해 포란에 대한 본능이 부족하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 덕분에 아마도 내가 아직 못 찾은 오리알이 농장 어딘가에 다소 있을 것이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더니 아주 뜻밖의 장소에서 오리알들을 발견했다. 그나마 오리들과 거위들은 숨기는 장소가 너무 빤해서 찾기가 쉬운데 문제는 닭들이다. 닭들의 머리가 오리들보다 더 좋은 건가? 염소들은 낙엽을 아주 좋아한다. 염소들은 풀보다 나무를 더 좋아하고 나무 중에서도 잎과 잔 가지를 아주 좋아한다. 겨울의 문턱에 다가선 요즘 같은 계절에 나무들은 수분 방지를 위해 나뭇잎을 떨어뜨린다. 그래서 이런 낙엽을 구해서 염소들에게 간식으로 주면 너무나도 좋아한다. 한 포대 정도의 낙엽을 주면 최소 일주일치 간식은 될 것 같다. 물론 토로에게도 한 포대의 낙엽을 줬다. 삐삐는 먹는 것을 가장 좋아하고 토르는 삐삐가 옆에 있는 것을 가장 좋아한다.
조금 뒤 토르와 삐삐는 함께 낙엽을 먹고 있다. 얼마나 맛있으면 얼굴을 낙엽에 코박고 정신없이 먹는다. 지금 상황을 조금만 생각해보면 염소들이 얼마나 기쁜지 짐작할 수 있다. 만약 내가 어린아이인데 부모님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종류의 과자를 수십 상자나 가지고 왔다고 상상해보자. 맛있게 먹는 즐거움과 세상을 다 가진 듯한 기쁨이 생기지 않을까. 아마도 지금 염소들의 심정은 이와 다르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 창고 안에 최대한 많은 양의 낙엽을 구해서 닭장 안에도 뿌리고 염소들의 간식으로 줄 생각이다.
앵두!
요즘 살이 많이 찐 앵두는 예전만큼 빨리 뛰어오지 않는다. 겨울을 대비해서 고양이들은 두꺼운 코트로 갈아입고 살도 많이 찌운다. 고양이들은 본능적으로 아는 것이다. 겨울을 대비해서 살이 쪄야 하는 이유를. 하지만 고양이들의 비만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 내년 봄이 되면 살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날씬한 모습으로 변해있기 때문이다. 토르는 하루 종일 삐삐만 생각하고 삐삐만 좋아하며 삐삐의 채취만으로도 행복해하는 지극히 단순한 마초맨이다. 어느 순간부터 나 또한 이런 그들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느낀다. 세상에 사는 사람들 중에 나와 같은 행복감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나와 동물들은 서로가 서로에게 행복감과 안정감을 주는 존재이다. 오늘은 닭장에서 제리만 나오고 톰은 나오지 않았다. 늘 짝꿍처럼 함께 다니는데 왜 오늘은 바깥으로 나오지 않았을까? 최근 제리가 톰을 너무 구박해서 꼴도 보기 싫어진 걸까? 아니면 사료가 풍부한 닭장 안에서의 생활이 더 좋아 나가지 않은 걸까? 써니의 닭장 안에는 서열 정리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난 뒤 평화가 찾아왔다. 하지만 때때로 육아에 지친 써니가 히스테리를 부릴 때도 있다. 그것만 빼면 이곳은 굉장히 평화로운 분위기다. 최근 포인핸드에 수탉 한 마리가 올라왔다.
10일 동안 죽지 않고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살아있다면 내가 분양받을 수 있다. 11월 15일이 지나면 분양받을 수 있으니 그때 데리고 올 생각이다. 최근에 안 사실이지만 닭과 오리 같은 조류들은 대부분 분양되지 못해 안락사를 당하기 때문이다. 사실은 포도와 자두, 그리고 앵두도 유기동물 보호소 출신이다. 포도가 나의 첫 번째 고양이가 되었고 그 뒤를 이어 자두와 앵두를 입양하였다. 지금도 귀엽지만 아기 고양이였던 그 당시에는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만큼 너무나도 귀여웠었다. 그 중에서도 앵두의 미모는 어릴 때부터 끝내줬었고 중성화 수술 전까지 앵두가 암컷인 줄 알았다. 오랜만에 관심이가 내 관심을 받고 싶어서 왔다. 내일은 절기상 입동에 해당하고 한 차례 비가 내린 뒤 본격적인 추위가 다가온다고 한다. 게다가 라니냐 현상으로 인해 올해 겨울은 혹독하게 추운 날씨가 이어진다고 한다. 그래서 어쩌면 오늘이 올해 누릴 수 있는 가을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부디 농장의 모든 동물들이 많이 먹고 추운 겨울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다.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장 신경 쓰이는 동물은 지금 임신한 암컷 염소 삐삐다. 정확한 임신 일자를 모르는 게 가장 큰 애로사항인데 아마도 내년 2월 말이나 3월 초에 출산할 것 같다. 그런데 한 번도 포유류의 출산을 본 적도 없는데 과연 내가 처음 출산하는 삐삐를 잘 도와줄 수 있을까? 지금부터라도 염소의 출산에 대해 공부를 해야겠다.